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연휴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쉬는데 저는 오늘 컨설팅이 좀 많이 잡혀 있어가지고 사무실에 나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댓글을 하나 봤어요. 어떤 댓글이냐면 굉장히 와닿는 댓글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답변이기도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이제 수강생들을 계속해서 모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온라인만 모집을 하고 있어요, 현재는. 근데 온라인뿐만 아니라 지금 뭐 오프라인 다 차가지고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으니까 온라인 쪽은 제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한 분에게 <laughs> 한 사람당 한 10시간만, 3개월 내에 10시간만 이제 코칭을 하면 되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 용신님이라는 분이 굉장히 따뜻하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뭐냐면은, 비아토르님은 열정적이고 능력 있고 아이디어도 많으십니다. 다만 다른 모든 사람들도 같은 캐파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다 저같지 않아요. 그거는 너무나도 제가 여러분들을 여러 명의 사람들을 가르쳐봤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제가 잘났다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잘 되는 사람도 있고 따라가다 가랭이 찢어지고 좌절하는 사람도 생길 겁니다. 맞아요. 특히 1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좌절했어요. <laughs> 예. 자랑은 아닙니다만 그 중에 이제 스타 수강생이 한 명이 나온 거죠. 뭐 제가 잘했기 때문에 나왔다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 수강생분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와 줬기 때문에, 일단 아이템을 제가 선정하던, 제가 원래 하던 아이템을 넘겨줬기 때문에 사실 그게 잘 안 될 가능성은 거의 없었어요. 제가 할 때도 잘 되고 있는 아이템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 아이템을 좀 질린 상태였어요. 왜냐하면은 그 사업을 매각을 해버렸거든요. 제가 사실 굉장히 공들였던 의자 사업인데 그거를 매각하면서 정내미가 뚝 떨어진 상황이었고, 다행히 그 아이템 중에 하나를 이제 넘겨받은 그분이 안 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그게 사실 되게 알짜였는데 그분이 그거를 그분한테 잘 맞지 않았던 아이템인 거죠. 그래서 저희 수강생한테 넘겨줬는데 이 수강생이랑 굉장히 잘 맞은 아이템이었던 거예요. 약간 운명 같은 거죠. 그래서 그 아이템으로 진짜 40피트 컨테이너 한 달에 매달 한 컨테이너씩 팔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못 잡아도 수익이 한 3천에서 순익으로 월 순익 한 3천에서 5천 가까이를 벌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비즈니스에서는 당연히 행운의 영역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모든 걸 내 실력으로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운때도 맞아 떨어져야 되고, 이제 타이밍적으로도 그 아이템이 이제 저는 항상 대부분 굉장히 일찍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찍 들어갔다가 거기서 자리를 잡고 돈을 벌기 시작하는데, 이제 한 보통 제가 노렸던 아이템들은 1년 뒤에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수강생이 운 좋게도 그 수혜를 다 누리게 된 것 뿐입니다. 아무튼간에 그래서 가랭이 찢어지고 좌절하는 사람 당연히 많아요. 더 많아요. 예. 좌절하며 인생의 큰 부분을 희생하게 되는 분들의 입장에서도 생각하게 됩니다. 예, 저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과거 제 영상 보고 에어비앤비 차렸다 코로나로 인해 절망한 사람이 당연히 많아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실전 창업 프로그램을 했었잖아요. 그 중에 지금 한 3분의 2는 아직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버티셨기 때문에 또 운 좋게도, 예, 그 자가격리 용도로 또 굉장히 많이, 예, 예약이 잘 되고 있어요. 한 달에 2번만 가면 돼요. 수익도 좋고. 예. 그게 참 사람 일이라는 게 인생이 대부분 그런 영역인 것 같아요. 행운의 영역인 거죠. 그래서 버티는 사람한테는 그 가능성이 점점점 높아집니다. 행운이 왔다가 지나갈 수도 있고, 그 행운이 오는 시기를 잡을 수 있는, 예, 그 버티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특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다 이끌어준다는 꿈을 믿다가 분명 절망하고 후회하는 일부 사람들이 생길 겁니다. 예, 다행히 아직까지는 없어요. 제가 이제 지금 온라인 쪽도 릴레이 컨설팅을 하고 있거든요. 어제부터. 그래서 어제 8분을 컨설팅했고 오늘도 한 5분 정도 잡혀 있어요. 하는데 제가 이제 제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하게 정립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번 프로그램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예, 확신을 갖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없어요. 분명 근데 따라오지 않고 자기가 안 하는 사람들은 저를 원망조차 못해요. 예, 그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하라는 거 하나도 안 하는데 저를 어떻게 원망하겠어요? 본인을 원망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달라요. 예, 제가 확실히 마이크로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어요. 예, 온라인 수강생도 1대1 코칭을 이 화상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채팅으로도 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스템이 갖춰졌기 때문에 엑셀 시트로 해서 1일 업무 보고를 다 받고 있어요. 예, 그걸로 이제 시장조사도 하고 아이템 시트도 따로 있고, 그래서 다 이미 굉장히 시스템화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 하나하나의 좌절감에 동감하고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저의 채널에 갖는 한계가 될 것입니다. 이건 정말 너무나 감사한 조언이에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에는 신기하게도 싫어요가 더 많아요. 예, 그거는 아마 이렇게 절망을 하고선 상처받은 사람들이 남기는 싫어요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예전에 제가 유튜버 양성교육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인식이 너무 안 좋아서 아직까지도 그거를 그냥 비아토르 조이 사기꾼 <laughs> 이런 걸로 생각하고 전 뭐 사기를 친 적이 전혀 없습니다. 예, 제 양심의 손을 얹고 사기를 친 적이 없어요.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선호하는 게 아니라 그 호도하는 <laughs> 그런 미디어 플레이에 노란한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 분이 용신님이 그런 분이래요. 제가 바로 능력이 안 되어 좌절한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저와는 무관하다고 해놨어요. 그래서 현재는 극복을 했지만 상처는 있습니다. 그래서 멋진 비전을 제시하면서 동시에 당연히 있을 사업적 리스크를 거의 언급하지 않는 부분이 걱정됩니다. 최소한 저 같은 능력과 시간이 부족한 불나방들은 망할 수 있으니 처음 모집부터 능력 있고 열정 있는 사람만 오라고 해주세요. 그게 상도입니다. 조마조마하는 일부 수강생들의 마음이 동감됩니다. 예. 지금은 이렇게 뭐 조마조마하기보다는 저희 수강생들은 굉장히 설레어하고 있어요. 설레고 있고, 왜냐면 될 것 같다는 이제 자신감들이 생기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조마조마 염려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처음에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이 수강생들을 모집할 때 그런 식으로 모집을 했어요. 다 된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 당시만 해도 저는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많은 시행착오를 하면서 느낀 거는 특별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어떤 면에서 특별한 사람들이냐면요, 사업을 잘하는 사람들은 시행착오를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예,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냥 도전을 즐깁니다. 이게 가장 굉장히 유리한 성격의 사람들이에요. 예, 호기심이 많아요. 그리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실패도 많이 하고 시도도 많이 하고, 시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실패를 당연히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저처럼요. 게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호기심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금방 실증냅니다. 예, 유튜브를 제가 3만 명이라는 구독자를 굉장히 행운을 행운을 받아서, 운 때문에 그렇게 모았었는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었죠. 근데 제가 그거를 하루아침에 그냥 엎어버릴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그런 막연하진 않아요. 저는 <laughs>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언제 해도 된다, 나는 된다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뭐 그 3만 명 정도야 아무 때나 하면 다 모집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예. 인식이 너무 안 좋아졌기 때문에 그랬는데, 자꾸 얘기가 벗어나는데 일단 이 얘기 먼저 합시다. 예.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업을 특별한 사람이 하는 줄 알았다고. 근데 그 특별함이라는 거는 그런 성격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다. 하지만 이게 머리가 엄청 좋거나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사업은 이런 성격들한테는 분명히 유리한 부분도 있지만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또 불리한 면도 있어요. 저같이 만약 싫증을 빨리 느끼거나 그러면 쉽게 때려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큰 돈을 벌지 못해요. 예, 제가 그랬으니까 산 증인 아닙니까? 저한테 이런 댓글로 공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야, 네가 그래서 너 단타밖에 더 쳐봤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일단 그 말도 사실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 뼈 때리는 말이기도 하는데 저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정신을 차렸어요. 그런 막연한 자신감 같은 거 아직도 있어요. 자신감은 뭘 해도 된다는 자신감이 있지만 사업을 좀 진지하게 접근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마 이 홈스핏 이 아이템이 제가 사업을 그 어느 때보다 적은 돈으로 가볍게 시작했지만 그 마음은 굉장히 진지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성을 쌓는다는 표현을 하는데, 제가 기존까지는 뭐 그냥 뭐 마음에 안 들면 확 때려쳐버리고 그랬기 때문에 성을 쌓지 못했어요. 인정해요. 예. 그래서 뭐 번듯한 건물 하나 없어요. 그쵸? 예. 하지만 저는 지금 이제부터는 제 40대 초반 아닙니까? 그래서 결혼도 했고 지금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예, 성을 쌓는 기분으로 모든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뭔가 허세 부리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는 허세는 눈곱만큼도 안 부릴 거예요. 예. 허세 다 내려놨어요. 그런 거는 이미 나이도 그렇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사업에 저만의 성을 쌓아 나가는지 그거는 이제 시간이 증명해 줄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일단 먼저 지켜봐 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젊은 객기로 저처럼 객기 부리고 허세 부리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말씀도 동시에 드리고 싶어요.
예, 이 허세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 그 고등학교 때 반에서 맨날 퍼질러 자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애 중에 엄청나게 신기할 정도로 공부를 잘하는 애가 있어요. 성적이 잘 나와. 예. 그런 애가 있었거든요. 그런 애들을 저도 어린 마음에 동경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처럼 되고 싶었어요. 예, 뭔가 그런 거죠. 안 하는 척 하면서 결과만 좋은, 안 하는데 결과만 좋은. 그런데 있잖아요. 걔네들이 왜 퍼질러 자는지 아세요? 밤새고 공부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게 걔한테 맞는 이제 학습법이기 때문에 밤새고 퍼질러, 밤새고 새벽에 공부하는 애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눈을 뜰 수조차 없어, 피곤하니까. 예. 그러니까 오리가 이렇게 헤엄치고 있을 때 그 발이 엄청나게 발버둥 치고 있는 거잖아요. 백조인가? 아무튼 오리도 마찬가지예요. 떠 있으려면 발버둥 쳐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저는 그런 노력을 보이는 게 뭔가 부끄러웠었나 봐요. 예. 그래서 아마 다른 지금 젊은 사업가들도 이런 심리를 충분히 공감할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 뭐 4시간만 일하고, 예, 뭐 한 달에 뭐 얼천만 원 버는 법, 이딴 거 거들떠도 보지 마세요. 이런 거는 사실 자기 기만이에요. 자기 기만. 이 유튜버 분들도 좀, 특히 비즈니스 쪽에 이런 식의 이제, 어그로 끄시는 분들은 좀 자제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그런 일은 없어요. 우리는 모든 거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지 않으면 아웃풋이 나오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가 진짜 IQ가 한 200이야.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이해하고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겠죠. 복잡한 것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근데 이 사업이라는 거, 특히 장사, 특히 온라인 비즈니스 이런 거는 여러분 정말 제가 감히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드리는 노력만큼만 하시면은 다 할 수 있어요. 예. 하루에, 그러니까 주 한 72시간 해보세요. 되나 안 되나. 예, 72시간을 몰입해가지고 막 즐기면서 해보세요. 예, 그냥 앉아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예, 계속해서. 근데 여러분 대다수는 아마 모를 거예요. 주 72시간 동안 뭘 해야 될지 모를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 어떤 순서로 아이템을 찾아가지고 온라인에 판매하고 이런 작업 모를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수많은 유튜버들이 강의를 할 때 뭐 아이템 소싱하는 법, 그리고 뭐 최상위 노출, 상위 노출, 뭐 알고리즘 이딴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유튜브 비즈니스 유튜버 시장은 지금 상당히 잘못되어 있어요.
예, 상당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석을 들고 나온 거예요. 이게 정석이다. 예. 여러분, 제가 하는 말에 공감되지 않으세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저는 당연한 말을 하기 때문에 공감을 안 하는 여러분들이 이상한 겁니다. 예. 당연한 거잖아요. 제품의 전문가가 되고 그 시장을 전체를 잘 이해하게 되면, 깊숙이 이해하게 되면 돈 되는 아이템을 찾을 수가 없을까요? 정말로. 예. 제 교육 프로그램은 그거예요. 예. 정말 시장의 전문가 되는 거예요. 이 상품의 전문가, 카테고리의 전문가. 예. 그래서 그리고 뭐 방법론적인 것들은 당연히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근데 저는 제가 실제로 해봤을 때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것들을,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하는 것 뿐이에요. 그렇죠? 그게 저의 교육 프로그램이죠. 그게 바로 비아토르 모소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전문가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건 뭐 대량 등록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대량 등록은 그냥 여러 가지 판매 방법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저는 이거를 절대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뭐 상위 노출 이런 걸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자연스럽게 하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내가 뇌가 있는 인간이라면은 그쪽 방법들을 계속 찾아서 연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이런 방법론들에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정석, 정석. 제품이에요. 유통에 뭐가 있어요? 좋은 제품 찾는 게 장땡입니다. 예, 그런 것들. 마진 높고 경쟁 치열하지 않고 수요량이 있는, 어느 정도 있는 그런 걸 찾는 게 유통의 본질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사업을 해서 수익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이제 우리는 분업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분업. 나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이번 주에 직원 3명을 동시에 뽑았어요. 한 명은 경영지원팀, 그리고 한 명은 또 이제 CS 고객 응대하는 거, 세일즈죠, 일종의. 예. 하고 또 한 명은 이제 영상, 유튜브 쪽 마케팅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뽑았죠. 이런 식으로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구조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비즈니스의 가장 본질은 특히 유통에서 제품이에요, 제품. 예. 제품이고 좋은 제품을 찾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겠죠. 그 알릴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도 많아요. 예, 그 중에 제가 경험하고 제가 쓰고 있는 그것들을 알려드리는 것 뿐이에요. 예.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이 더 효율적이다 하면 그것도 또 써시면 돼요. 그건 방법론들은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수익이 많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그러면 여러분 분업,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사람으로. 이 처음에는 이제 업무 단위별로 쪼개질 거란 말이에요. 내가 하고 있는 기능, 업무들이 되게 많잖아요. CS도 하고 있고, 뭐 AS도 하고 있고, 또 세일즈도 하고 있고, 마케팅도 하고 있고, 이제 전체적인 비즈니스 관리, 경영 관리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것도 있을 테고, 예. 뭐 사람을 뽑는 일이 많아지면 당연히 인사과가 생기는 거고, 이런 식이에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냥. 이거는 자연스러운 흐름인데, 모르시는, 안 해본 사람들은 이게 뭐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고, 또 이 단계에 왔을 때 어떤 걸 할지 모르기 때문에 코칭을 받는 거예요. 예, 해본 사람한테. 그리고 이 해본 사람들은 많이 해봤기 때문에 뭐가 더 효율적인 방법인지, 시간과 돈을, 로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분명히 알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경험이 많기 때문에 지금 저희 수강생들이 저한테 놀라는 거는 자기들이 뭐 한 이틀씩 막 꼬박 찾아도 못 찾는 거를 저는 3분 만에 찾는 경우도 있어요. 3분도 안 돼서. 예, 그런 게 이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저의 자산인 거죠. 예, 직접 자본이라고나 할까요? 멋진 표현으로. 예. 그래서 저는 정석으로 얘기하고 제가 스타 수강생도 한번 만들어 봤고, 그리고 저의 비즈니스 모델로 직접 0에서 500만 원 갖고 카드 한도 3천만 원 가지고 월 1억 매출을 찍어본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더 이상 어디에 그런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고 싶지도 않아요. 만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제 비아토르 모소 시스템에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론 체력적으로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 근데 그분들도 제가 1대1로 잘 끌어주고 있어요. 이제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확신이 있고 더 이상 그런 보험을 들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요. 예, 그리고 제 수강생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벌써 돈이 아깝지 않다고 합니다. 300만 원, 600만 원 낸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예, 수업이 끝나면은 열화와 같은 박수갈채로 수업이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1기랑은 너무 다르죠. <laughs> 1기 때는 저조차도 혼란스러웠거든요. 예, 제가 비즈니스 모델로 제가 기존까지는 해왔지만 그 당시에 현 시점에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좀 더 깊이 있게 뚫을 수가 없었어요. 인정해요. 예. 근데 지금은 저희 수강료가 2배로 올랐어요. 2배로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누구도 돈 아깝다는 사람이 없어요. 이미 시작부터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그만큼 성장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예, 제 비즈니스 모델에 제가 직접 적용해가지고 0부터 만들어가면서 지금 이제 직원 5명이에요. 저까지. 예, 5명이라는 조직을 3개월 만에 만들면서 엄청난 자신감과 확신이 생겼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제는 그런 빠져나갈 구멍 같은 건 만들지 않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갖고 말을 할 겁니다. 이게 이런 저의 이제 말투나 이런 것들이 표현이나 이런 게 만약에 지금 이 용신님 같은 분처럼 제 말을 들으면서 걱정이 된다. 예. 그런 분들은 안 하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셔야 되는 거예요. 뭐 이게 또 빠져나갈 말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 말은 그냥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예, 저는 그래서, 예, 비즈니스라는 거는 특별한 사람만이 하는 건 아니다. 그 특별함이라는 것도 사실 뭐 크게 거기에도 항상 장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단점이, 예, 공존한다. 예, 모든 거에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해요. 그래서 굉장히 소심한 분들도, 예, 그분들이 맞는 방법을 자기만의 페이스를 찾는 거죠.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 비즈니스 그 교육 프로그램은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특별한 거 하나 없어요. 그냥 정석일 뿐이에요. 정석. 예, 그래서 정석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예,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무슨 가구매, 예, 가짜 리뷰, 리뷰 품앗이, 예, 이런 거, 뭐 상위 노출 알고리즘 이딴 거, 예, 이딴 거에만 치중하고 싶은 분들은 그냥 그쪽으로 가세요. <laughs> 어차피 그런 쪽에 치중하시는 분들은 성공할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 예, 정석으로 뿌리를 세우셔야 돼요. 제품으로 기둥을 세우고, 예, 그리고 뿌리가 제대로 구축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나무가 자라고, 예, 가지치기가 되고 그 가지에서 무성한 열매와 잎들이, 예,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비아토르 모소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제품 전문가가 되는 길입니다. 그래요. 아무튼 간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